자, 358번이야. 다음 중 함수 y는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1 플러스 2의 그래프를 y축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개형을 물어보지. 그럼 일단 y축 대칭 이동한 식을 한번 찾아보자고. Y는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1 플러스 2지. 이 그래프를 y축 대칭 이동한 때 y축 대칭 이동하면 x 자리에 마이너스 x 대입해버리면 되지. 맞지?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되지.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면 되지. 맞지? 첫 번째 우리는 뭐 y 점근선 찾아버리면 지수를 날려버리면 되지. 맞지? 여기는 지수 날리기, 지수 날리기. 뭐가 남아? Y는 2가 남는다고. 두 번째 증감 체크. 증감 체크. 증감은 어디? X 앞이나 또는 뭐 지수 앞. 맞지? 지수 앞. 지수 앞에 여전히 x가 몇 개 있느냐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개수가 짝수에 있으면 증이었고 마이너스 개수가 홀수에 있으면 감이었어. 맞지? 왜? 여기는 이 마이너스 개수에 따라서 어디? 증감이 바뀌었거든. 즉 대칭이동의 횟수를 얘기해주지. 그리고 대칭이동을 한번 할 때마다 증감이 바뀌지. 증감이 바뀜. 그래서 위에 있는 i는 맞지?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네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두 번 있네. 맞지? 그래서 마이너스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여전히 증가함수이겠지. 맞지? 그래서 증이었다 감이었다 다시 증으로 바뀌는 거고. 3번 그 다음 뭐 지나는 점, 지나는 점을 하나 체크하면 돼. 이때는 어디? 여기 있는 지수가 제로가 되는 게 좀 간단하지. 지수가 제로가 되는 거. 그래서 제가 제로가 되는 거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제로가 되는 게 x는 얼마? 1이잖아. 그래서 x를 1 넣어버리면 y 값은 마이너스 3의 제로제곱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 플러스 2가 되네. 맞지? 그래서 2보다 어디 한 칸 아래 있네. 그럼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맞지? 자, y는 2라고 하는 이 어디 점근선을 그리고 여기 있는 y는 2라고 하는 점근선을 그리고 그 다음 우리는 증이었잖아. 증가할 수 있는 건 어디 이렇게 올라가거나 또는 뭐 어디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두 개 있다고. 이 중에 우리 뭐 지나는 점 어디 1,1을 지나지. 맞지? 2보다 아래 있지? X가 1일 때 y 값은 얼마? 1. 여기네 여기. 맞지? 그래서 위에 거가 아니라 밑에 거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그래프라는 것이 보면 됐나? 그래서 이 그래프이다 보니까 올라가는 거는 지금 2번 아니면 4번인데 2번 아니면 4번인데 어디? 지금 x축을 뚫고 올라갔잖아. Y는 2. 점근선이 y는 2이기 때문에 여기 2번은 점근선이 x축이겠지. Y는 2면 한 요점이 y는 2일 거 아니야. 맞지? 따라서 뭐 답은 4번이겠네. 됐나? 됐지? 따라서 답은 4번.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일일이 평이동을 따시는 것보다는 한 번에 일반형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두라는 거지. 됐나?